식상운이 오는 경우 모름지기 식상은 의식주 그리고 재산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식상운이 희신으로 오면 의식주, 재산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물론 기신으로 오면 의식주, 재산이 줄어드는 것이고요. 또한 식상은 건강, 수명도 나타내니 건강운과 수명운에 큰 영향을 줍니다. 여자의 경우는 자식운도 오는 경우입니다. 일간이 무토 큰 흙으로 태어났습니다. 사주에 물기운이 은근히 강합니다. 월지의 해수, 시지의 해수 큰물, 연지의 자수, 시간의 계수 작은 물, 그리고 사주에 있는 나무는 목국토로 일간을 공격합니다. 그런데 운에서 쇠기운인 식상이 찾아오면 물기운을 더욱 금생수에서 흉하게 합니다. 이런 경우 아주 흉한 식상생재가 됩니다. 그러니 의식주의 어려움은 물론이고 큰 손실수가 됩니다. 화력이 거의 없는 사주팔자입니다. 건강적으로도 심혈관 질환을 조심해야 하며 흉운으로 쇠기운이 찾아오니 수명에도 문제가 온다는 것입니다.